상봉된 능지 테스트? 이거 뭐야? 아, 음, 아, 음, 애벌레잖아 저거? 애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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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벌레. 애벌레가 이십일이야? 애벌레가 이십일이야? 세 개잖아? 그러면 애벌레가 칠인 거지. 애벌레가 칠이야. 그리고 시계는, 시계가 육이 되어 있는데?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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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육, 일, 십이잖아. 어, 맞아. 칠. 어, 맞아. 그러면 얘가 육이야. 얘가 육이고 얘가 칠이야. 어, 맞네, 맞네. 십삼. 십삼이니까. 얘가 십삼이니까 얘가 꽃이 이야. 꽃이 이야. 어, 꽃이 이야. 꽃이 이야. 꽃이 이면은 이, 이하고 얘가 오, 얘는 오고 얘는 오고. 아, 잠깐만 좀 적을게. <laughs> 잠깐 여기 좀 적으면서 할게. 좀 헷갈리네. 자, 애벌레가 칠이야. 애벌레가 칠이고 <laughs> 시계 육, 그리고 꽃이 이. 칠 더하기 이 더하기 오야. 응. 여기서 잠깐! 내가 몰아칠 줄 알았나? 내가 모를 줄 알았나, 이 자식들. 내가 모를 줄 알았나? 여기 애벌레 꽃이 없다. 하하하하하. 여기 꽃이 없다. 애벌레 꽃이 없다. 흐하하하. 그러면 애벌레가 칠이고 꽃이 이니까 빼면 오겠지? 아하하 아하하 아하하. 그리고 꽃이 지금 두 개야. 하하하하. 꽃이 두 개야. 하하하하. 그러면 사겠지? 하하하하하. 그리고 시계가 오를 가리키고 있어. 하하하. 시계가 지금 오를 가리키고 있어. 그러면 시계는 오야. 그러면 답은 따란따란따란따란 십사. 답은 십사. 아니라고? 아, 아니라고? 아니 왜 왜 왜 맞잖아. 맞잖아. 아니 왜? 맞잖아. 아니 왜 맞잖아. 아! 꽃파이가 있네. <laughs> 꽃파이가 있네. 아, 꽃파이가 있네. 아, 아, 꽃파이가 있네. 답은 그러면 <laughs> 답은 이십오야. <laughs> 아, 꽃파기를 못 봤어. 꽃파기, 꽃파기를 못 봤어. 꽃파기를 못 봤어. 답은 이십오야. 음. 답은 이십오야. 아이, 다 맞췄네. 아, 똑똑하다, 상복이. <laughs> 아니, 여기 꽃파이가 있었네. 아, 맞췄잖아. <laughs> 맞췄잖아, 맞췄잖아. 음, 음, 상복이는 똑똑했다. 꽃이 없는 것도 봤고, 꽃이 두 장인 것도 봤고, 시계가 다섯 시인 것도 봤어. <laughs> 노안이 와가지고, 아, 내가 노안이 와가지고 얘가 돌아간 걸 못 봤네. 음. <laughs> 나이를 먹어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꽃, 이, 이 덧셈이 곱셈으로 돌아간 걸 못 봤네.
초졸의 노안 인증.
<laughs> 뭘 초졸이에요? 아니에요. 어, 뭘 초졸이야. 야, 아니야.